저 오늘 정리하는 시간이라 그러면은 배열은 했고 배열을 아까 했다, 그죠? 넘어가도 되겠죠? 이제 뭐 여기 method 값, 아, method 여기 있네. method, method 선언도 해야지. 자, 멤버 변수의 뭐 초기값, 배열의 초기값 이렇게 돼 있어요. 설마 이걸 못할 리가. 자, 일단은 배열의, 어, 멤버 변수의 초기값 출력하는 문장 만들어 보세요. 자, 변수 종류가 자료형이 뭐 어떤 게 있어요? 일단 적자. 기본형이 있죠. 참조형이 있고. 자, 기본형 총 네 개가 있습니다. 정수, 실수, 문자, 논리. 자, 참조도 네 개가 있어요. 뭐 배열, 클래스, 그 다음에 인터페이스, 마지막으로 enum. Enum 안 배웠어. 자, 그래서 enum만 빼고 이 모든 애들의 초기 값을 다 출력해봐요. 문장 작성하십시오. 이제 그 정도는 되겠지 뭐. 멤버 변수의 초기 값을 출력하는 문장을 여러분이 작성하셔야 됩니다. 멤버 변수의 초기 값을 출력하는 문장. 직접 작성. 그러니까 이제 새로 들어오는 학생이, 그죠? 어, 멤버 변수의 초기값 뭐 뭐냐면서 물어보면은 예문을 뭐 말하지 말고 예문을 보여주면 얼마나 잘 이해되겠어요. <laughs> 그죠? 음. 자, 이거 뭐 같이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클래스 A에다가 기본형을 나열해 볼게요. int A, 실수형은 더블, 문자는 char고, 논리형은 boolean이죠. 이렇게. 자, 참조형 중에서 배열, 뭐 int 대괄호 E. 자, 그 다음에 클래스. 클래스는 뭐, 뭐 할까요? Object 할까? Object, 어, A, B, C, D, E, F. 인터페이스. 인터페이스는 인터페이스 선언해야 돼요. 여기다가 인터페이스라고 선언해 놓을까? A, 그리고 클래스 뭐 A, 클래스 B라고 하자. 그래서 얘를 뭐 Object라고도 해도 되지만 클래스 이름으로 적어놓고, 자, A, A, F, G 이렇게 됐나요? Enum은 아직 안 했어요. 중급 때 배워요. 자, 이렇게 해놓고 나서 이제 클래스 main이죠. Main은 카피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비오는 UB system 점 아웃 점 println 오 점 A. 자, B, C, D, E, F, G까지. 자, 여러분, 정수 같은 경우 영, 실수형은 영 점 영, 공백 나오고요, 문자는. 자, 공백이라는 한글이 나오는 게 아니라 아무것도 출력 안 됩니다. 그 다음에 false. 그렇죠? 나머지 참조형은 어때요? 전부 null. Null 나옵니다. Null. Null이 나옵니다. 넘어가 되겠죠? 넘어갈게요. 이렇게. 멤버 변수의 초기 값이었어요. 뭐 잘 안 됐다면 내가 드릴까? 음, 게시판 칠십육. 자, 그러면은 이제 나온 김에, 자, 여러분, null pointer exception이 발생할 수 있게 예제를 짜봐요. Null pointer exception이 발생해야 돼요. 같이 보겠습니다. 어, 방금 이제 뭐 null에 대해서 해보셨으니까. 자, 여러분 이렇게. 자, 여기다가 클래스 A를 하나 선언할게요. 에이오는 null. 그죠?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으로 o 점 toString 어때요? 음. 혹시 toString 기억하실까요? 음, toString을 기억을 하시죠? 자, 그래서 이거를 바로 실행해 볼게요. 자, 저장을 해가지고 어, 자바라는 폴더가 어디 있을까요? a 점 java 저장.
시간이 오래 걸린다, 그죠? 이게. 자, 실행을 했더니 null point exception 발생했다, 그죠? 넘어가도 되겠죠? 넘어갈게요. 주소가 없는데 접근하려고 할 때 오류가 나죠. 자, 넘어가서 객체 생성하는 거는 아시는 거고, 그러면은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Here. 자, 일단 이 문제 자체가 이해가 됐을까요? 클래스 A, 클래스 A가 있어요. 여기 어, 자, 첫 번째 줄 이게 뭐죠? 이게 멤버 변수인 건 아시겠나요? 이게 멤버 변수인 거는 일단 이해됩니까? 이거 멤버 변수입니다. instance가 변수 이름, 오른쪽에 있는 거 값, 이거 자료형, 이거 제어자. 자, 이건 뭐죠? 생성자. 얘는요? 어, method. 이제 그런 게 눈에 보입니까? 자, 이제 클래스 A의 객체 주소를 얻는 문장을 세 번 작성하세요. 이게 무슨 소릴까? 객체를 생성하는 문장은 어떻게 짜요? 객체를 생성할 때 어떻게 하지? 에이오는 자, 에이오일은 new A, 에이오이는 new A, 이걸 세 번 하래. 이걸 세 번 해야 돼. 근데 왜 오류 날까요? 컴파일 에러 나요. 이유는요? 어, private 선언돼 있잖아, 생성자가. 맞죠? 클래스 A는 수정이 안 돼요. 자, 그래서 컴파일을 해결합니다. 여기다가 적읍시다. 컴파일을 해결하고. 자, 뭐 말이 좀 안 돼서 제가 좀 저렇게 적었긴 한데 대충 이해는 하셨고 작성을 해보세요.
자, 일단 이거는 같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클래스 A는 수정이 안 돼요. 그죠? 클래스 A는 그대로 놔두고 객체를 생성하려고 하는데 오른쪽에 있는 생성자가 private 선언돼 있어가지고 다 호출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니까 뭐가 있다? get instance, instance가 이제 객체고요. get instance가 static으로 선언돼 있죠? 그래서 클래스 이름으로, 클래스 이름으로 get instance라고 바로 호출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이거를 세 번 호출할 거예요. 세 번 호출하시고 출력해 보십시오. 오, 일, 이, 삼이 전부 다 같은 주소값인데 이해하셨을까요? 왜 같은 주소값 나오는가? 자, 이거 전부 똑같은 주소 나와. 확인해 보셨어요? 자, 이게 singleton 패턴이에요. Singleton 패턴이 뭐냐면은 어, 프로그램 시작부터 끝까지 객체 한 번밖에 생성 안 되는 거. 이거 singleton 패턴이라 그래. 응? 자, 컴파일러를 해결하고 클래스 A의 객체 주소를 얻는 문장을 세 번 작성하세요. 또한 그것을 출력하는 문장도 작성한다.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a 점 getInstance라고 하시면 static이다. 그죠? Static 변수는 몇 개 만들어집니까? 객체 생성과 상관없이 한 번밖에 만들지 않죠? 주소를 한 번만 만들어라 이렇게 돼 있네요. 그렇죠? 그래서 그걸 리턴하니까 주소값이 한 개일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게 singleton 패턴이에요. 일단 이해하셨을까요?
네.
자, 그러면 여러분 어, singleton 패턴을 아셨으니까 이렇게 하십시다. 클래스 일 이름만 바꿔볼게. 어, 멤버 디에이오라는 클래스가 있다고 보자. 이거 singleton 패턴으로 만들어봐요. 멤버 디에이오라는 클래스를 singleton 패턴의 클래스로 생성하라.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러니까 말이 좀 이상했는데 singleton 패턴 적용된 클래스로 만들어봐봐. 클래스 이름 멤버 디에이오야. 이거 좀 안 되면 좀 수상한 거다 이거. <laughs> 위에 답이 있는데 이거. Singleton 패턴이란 프로그램 시작부터 끝까지 객체를 하나만 생성할 수 있는 클래스를 말합니다.
프로그램 시작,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객체를 딱 한번 생성하는 패턴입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 저기 같이 한번 볼까요? 멤버 디에이오라는 클래스 이름, 그죠? 그러면 A 자리를 좀 바꾸면 되겠네요. 자기 자신을 멤버 변수에 등록을 해요. private 선언한 이유는요, 이 값을 변경하면은 안 되니깐요. 누가 null이라고 집어넣으면 어떡할 겁니까? 맞죠? 그래서 private 선언해둡니다. 그리고 자, 어, 들고 갈 수 있는 객체를 생성 못하니까 static으로 자기 자신의 주소를 한 번은 들고 갈 수 있는 method가 제공되어야 될 거 아닙니까? 걔 method명은 getInstance는 꼭 아니어도 됩니다. 근데 보통 getInstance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return에다가 어, 내가 생성한 거를 return합니다. 그리고 아무도 주소를 생성하지 못하게 막아둡니다. 이게 singleton 패턴입니다. 이해하셨을까요? 예, 그래서 singleton 패턴은 주소값을 얻어오는 문장을 여러 번 작성해 보더라도 출력하면 모두 다 주소가 같다. 이렇죠. 이게 singleton 패턴입니다. 넘어가도 괜찮을까요? 네. 그래서 singleton 패턴에 대해서 예, 적어놨습니다. 나중에 보십시오. 자, 그리고 선생님 패턴이 뭔가요? 라고 물어본다면 우리 수학 시간에 공식 외우나요? 외우지 않나요? 공식 외우잖아. 공식 못 외우면 문제 못 풀어. 마찬가지로 소프트웨어에도 이런 공식들이 여러 가지가 있다. 패턴이 여러 개 있어요. 그래서 이제 패턴을 많이 알면 전술 전략 아는 거랑 똑같지 뭐. 그래서 이제 singleton 패턴을 처음으로 알려드렸고 자바 중급 시간에 가면은 엠브이씨 패턴이라고 있어요. 네, 엠브이씨 패턴 좀 어렵죠. 그 패턴은 나중에 공부해 보기로 하십시다. 넘어가겠습니다. 어, 생성자. 생성자를 진짜 많이 했는데 생성자. 그래서 정리하는 시간이니까 생성자를 일단 봐야 되겠죠. 뭘 한번 볼까요? 어허, 이걸 한번 볼까? 음, 그대로 카피해가지고.
어, 여기다가 어, A O 일은 U A 음, 아니지. 없애고. 음. 여러분이 제일 많이 어려워했던 예문이었던 것 같아요. General 멤버가 있고 클래스 비디오라는 클래스가 있어요. 어, 그냥 짤막하게 할까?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어, 뭐 사람 이름 있을 거고 이 사람 빌려 대여해간 사람의 이름, 그 다음에 전번 있을 거고 전화번호, 어, 이 정도만 하십시다. 그 다음에 어, rental video, 비디오를 빌려가, 그지? Rental video라고 할게요. 자, 이제 이거를 아시다시피 어, 생성자에서 받아와서 세팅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이걸 그대로 카피 붙이고 얘도 붙이고 이렇게 붙여갖고 앞에 있는 거는 각각은 string, 그냥 뭐 this만 붙여가지고 오죠. Name this 점 rental v. 자, 이제 여기서 클래스 special member extends, 이 예문은 이미 봤, 봤을 텐데. 음, 그지? 이제 얘가 보너스가 있고요. 보너스. 자, 이제 여기서 이걸 하지 않고도, 자, 이 소스 코드는 그냥 바로 오류나죠. 오류를 여러분이 해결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해결하시죠. 드렸고요. 여기다 적을게. 컴파일 에러를 해결하세요 라고 적어놨어요. 자, 이제 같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는 바로 이 라인에서 오류가 떠요. 뭐라고 오류 뜨냐면은, 자, 이게 general 멤버 생성, 그 부모죠. 부모 생성자가 기본 생성자가 존재하지 않아요. 그죠? 자동으로 뭐가 선언돼요? 기본 생성자가 선언이 되고요. 어, 모든 생성자의 첫 번째 줄에는 부모 기본 생성자를 부르는 문장이 숨겨져 있죠. 부모는 기본 생성자가 또한 없고, 자, 그래서 얘를 호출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자, 똑같이 여기다가 이런 걸 선언을 해요. 받아와. 그리고 넘겨. 또 넘깁니다. 넘길 때는 뭐 변수만 쫙 넘기면 되겠죠. 요렇게, 요렇게 넘기고 요렇게 넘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는 보너스를 채워야 되니까 외부에서 받아온 보너스를 채우는 문장이 있겠죠. 보너스는 보너스 이렇게 됐나요? 이런 문장은 이미 수업 시간에 했었고요. 이제 지금쯤은 아마 이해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보죠. 넘어갈게요. 네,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이걸 할 시간이 되나? 자, 클래스 A가 있어요. 클래스 A가 있고 여기 뭐 int 대괄호에 array가 있어. 그럼 이거를 외부에서 받아온다고 치고 int 대괄호 array, 어, this array는 array라고 했다 보고 클래스 B가 있고 extends A, 방금이랑 똑같죠? 이렇게 있어요. 컴파일 오류를 해결하셔야 되겠죠? 패키지는 자, 일단은 이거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생성자를 만드셔야 되고, 자, 여기서 super입니다. 물론 방금 했던 거랑 똑같이 어떻게 외부에서 받아와서 넣어도 괜찮고 이렇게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또는 직접 입력하셔도 돼요. 그죠? 직접 입력해 볼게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받아온 걸 넘기지 않고 직접 전달해야 된다면, 자, 두 번째 배열 선언 구조. 자, int 대괄호의 방 세 개 뭐 이런 식으로. 이거 두 번째 배열 선언 구조. 그 다음에 세 번째 배열 선언 구조는 이렇게 하겠죠. 중괄호 열고 닫고에 십, 이십, 삼십 뭐 이런 식으로, 그죠? 뭐 어떻게 하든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넘어가도 괜찮겠죠? 넘어갈게요. 패키지는 어, 뭘 하냐면은 뭐랄까, java 점 util이라는 패키지에 랜덤이라는 클래스가 있습니다. 클래스의 어, nextInt method를 호출하는 문장을 작성하세요. 자, 일단 랜덤 클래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java 점 util이라는 패키지고요. 랜덤이라는 클래스, 랜덤. 어, 랜덤이 가지고 있는 method로 nextint가 있습니다. nextint를 보겠습니다. 자, nextint가 지금 두 개가 있죠. 그죠? 어, 이거 말고 이거 호출해 주셔야 돼요. 매개 변수 있는 걸로 호출해 줍니다. 일단. 반환형 있는 method입니다. 반환형 있는 method를 어떻게 호출했었는지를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java 점 util에 있는 랜덤 클래스 nextint method를 호출하는데 매개 변수 있는 거. 자, 여러분 같이 해본다면 import문 없으면 안 됩니다. java 점 util 점 랜덤 이라고 해주셔야 되고요. 클래스, 자, main main이 어디 갔나요? 메인. 자, 일단 랜덤이 가지고 있는 nextint는 static이 아닙니다. 그래서 랜덤을 객체 생성하셔야 돼요. 그래서 랜덤을 객체 생성했더니 기본 생성자가 있기 때문에 이게는 오류나지는 않고요. 자, method를 호출하는 문장, 반환형 있는 method입니다. 그래서 int를 반환하는군요. r 점 nextint. 자, 이 숫자가 들어오는데 이 숫자는 제가 오라고 하면요. 자, 영과 오 사이의 어, 난수 정수 값을 발생시켜요. 반환이라고 적어 놓을까요? 값을 반환 하는 method입니다. nextint가 영과 오 사이의 난수 정수 값을 발생시키는데 얘는 포함되지 않아. 포함시키지 않아. 포함 안 되는 값. 그러니까 영과 사 사이겠죠. 오라고 하면은 영과 사 사이의 난수 정수 값을 발생시켜요. 일정하지 않은 값이 난수입니다. 일정하지 않은 거. 그래서 실행할 때마다 뭐가 나올지 몰라. 실행할 때마다 뭐가 나오냐고? 그거는 이제 출력을 해봐야 알죠. 근데 영과 사 사이의 정수예요. 이해하셨을까요? 이런 것을 우리가 어, 했던 적이 있나요? 자바스크립트 시간에 했습니까? 아니면 자바 수업 시간에 했나요? 어, 자바 수업 시간에 했군요. 네.
과제로도 냈던 것 같고, 그죠? 그래서 뭐 중복되지 않게 처리해와라 뭐 그런 얘기도 했던 것 같고, 모르겠네요. 잘 하셨는지는. 그 다음 자바 점 유틸에 일단은 array라는, Arrays라는 클래스가 있거든요. Arrays. Arrays에 뭐 이런 걸 안 배워가지고 이런 걸 안 배웠잖아요. 근데 모르겠습니다. 뭐 있는 거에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걸 한번 볼까? Search, binary search라고 해. 음. 조금 이따 그럼 이걸 보기로 하고, 자, 일단은 우리 상속을 했었어요. 그죠? 상속. 상속도 했네요. 그죠? 상속. 상속. 했던 것 중에서 할게요. 음, import java 점 에이더블유티의 dialog. 자, 이게 file dialog라고 있어요. File dialog. 클래스 A랑 file dialog랑 상속 관계를 선언해 줬거든요, 제가. 근데 컴파일 오류가 나요. 이거 해결하실 수 있겠죠? 자, 오류문을 보시고선 좀 해결 좀 해줍니다. 자, 같이 보겠습니다. 여러분, file dialog라고 어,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에이피아이를 찾아서 볼게요. 자바 점 에이더블유티. 자, 맨 꼭대기에 있습니다. 여기 있네요. 자, 얘가 가지고 있는 file dialog. File dialog가 F죠, F. 여기 있네요. 여기 file dialog는 생성자, 일단 기본 생성자가 존재하지 않아요. 기본 생성자가 일단 없어요. 일단. 그렇죠? 그래서 제가 자, 이거 얘를 호출하도록 할게요. 이거 프레임의 주소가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자, 여기다가 자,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클래스 A, 자, super를 불러야 되겠죠. Super. Super 여기에다가 new frame, 프레임 주소를 넘기면 돼요. 이렇게.
프레임의 주소가 들어왔었어야 되니까. 또는 여기다가 프레임 주소를 넘겨받아도 돼요. 자, 일단.